여기 앞에 하헌진이라는 가수분은 저기에 있는 고려인 친구들, 안산의 노안의 러시아 학원이라고 하는 곳에 부모님들이 고려인이시거나 아니면 조부모님들이 고려인이신데 어떠한 이유로 한국에 온 청소년들과 30살 미만의 친구들의 사연들을 노래 가사로 제가 만들고 그 가사들을 불러주세요. 블루스라는 음악은 12마디의 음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 12마디를 연주하고 또 12마디를 연주하고 할 때마다 12마디마다 하나의 사연을, 한 친구의 사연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또 12마디를 기타를 치고 다시 또 12마디를 한 친구의 사연을 해주는데 그 친구들이 들고 있는 것은 본인들의 인터뷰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부분들을 가사로 만든 것들을 러시아 말로 바틱이라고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왁스를 이렇게 천 위에다가 새겨가지고 러시아 글자를 새겨서 저 친구들이 들고 있어요. 가사 중에 하나는 예를 들면은 카자흐스탄의 내 친구들, 우리는 노래를 부르지 않지만 걸그룹이야. 베레라, 아이자나, 베로니카, 그리고 나 김예카테리나. 쉬는 시간 10분, 안 되는 게 많은 화장품 공장, 물 마셔도 안 돼, 화장실도 안 돼, 그리고 난 한국어도 안 돼. 이런 식의 저 친구들의 사연들을 저 바틱 천 위에다가 천연 염료로 새겨가지고서 저 친구들한테 들고 있게 해서 같이 촬영을 했고요. 그 사연들은 저희 아버지가 한약을 원래 이렇게 약대를 나오셨지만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 안 하시고 산에 가서 약초를 많이 캐셨대요. 그래서 약초 보관을 어릴 적에 이만큼 이렇게 본 적이 있는데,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제가 약이란 게 아프면 병원 가서 주사 맞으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못된 한약집 아들이었다가 이제 뭔가 좀 나이가 들고 나니까 그런 치유의 능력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번 염색에 관련된, 천연 염색에 관련된 거를 한의사분을 찾아가서 이 간을 상징하는 색깔과 그리고선 신장을 상징하는 색깔과 이러한 색깔들을 이렇게 배우면서 원래 한의학 재료가 전문 염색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색깔이 조금 뿌옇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지만 숙지황 같은 한약 재료라든지 아니면은 강황, 또 홍화, 여러 가지 한약 재료들을 사용을 해서 저기에 색깔들을 물들였어요. 그래서 이 전체 구성은 이렇게 각자의, 저에게 있어서는 발효라는 것과, 사실 발효가 저에게 가장 매력적인 요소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죽어버리고 소멸되고 하면은 다 썩어서 없어진다는 것 자체를 생각하면 얼마나 삭막하겠어요. 근데 어떨 때는 그게 그냥 썩지 않고선 상큼한 향을 내기도 하고 술이 되기도 하고 알코올로서 이렇게 뭔가 다시 다른 기쁨으로 살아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이게 생각하고, 블루스 음악도 어찌 보면은 이렇게 흥겨운 노래라기보다는 오늘 우리 집에 일이 생겼어. 너도 그래? <laughs> 잘 됐네. 그러니까 살아갈 이유가 되지. 이런 식의 어떤 안 좋은 얘기들을 계속 서로 이렇게 유머 감각을 잃지 않고선 얘기하는 그런 지점들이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 발효와 그리고선 블루스 음악으로 이어진 전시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작품은 청송에 있는 산골에 있는 된장 공장에 매달린 메주들이고요. 이 바실러스 초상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바실러스 초상들은 이 메주가 그 안에서 이렇게 단백질과 함께 이 바실러스 균들이 자라면서 저렇게 거품처럼 나와요. 저런 포자들은 사실은 바실러스 균은 어떨 때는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재미있는 얼굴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서 이렇게 추상 작업들을 만들었습니다. 전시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저쪽 끝에 있는 밀가루들로 만들어진 인도산 검정 대리석 위에 제가 빵 도우를 만들기 위해서 밀가루를 뿌리면서 그려놓은 우주 사진들이고요.
제가 어떤 독일 부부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그분들이 고향의 맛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한국에서 와서 이 호밀빵을 못 먹게 되는 거예요. 너무 아쉬워서 이 아주머니께서 9개월 동안 한국에 있으면서 가끔 고향 맛이 생각날 때마다 그 사워도를 만들 수 있는 효모를 냉장고에 놓고 키우시는데 그 효모 이름이 사무엘이에요. 그래서 그 사무엘을 어디 출장 가시고 여행 갈 때마다 이웃 주민한테 우리 사무엘 밥 좀 주라고 그러면은 밀가루하고서 물을 조금씩 부어서 이렇게 주면은 또 효모가 계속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어떨 때 돌봐줄 사람이 없으면은 사무엘을 데리고 출장을 가신대요. 그래서 그분을 뵙고서 저 막걸리 만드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그러면은 그랬더니 요만한 그리크 요거트 병에 이렇게 분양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사무엘의 자식인 그리크를 받아서 열심히 5개월 동안 키우고 그걸로 빵을 만드는 과정에서 저 우주, 그리크의 우주와 그리고 전 여기 연주자의 숨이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CNB 뉴스의 김진부 기자입니다. 아버님께서 한의사이기 때문에 치유에 대해서 생각하신 게 좀 와닿는데요. 조금 더 설명해 주시고, 근데 혹시요, 지금 이게 메주 만드시는 분께서 성함이 비슷해요. 정연자 이렇게 돌아가시는데 혹시 동생이나 형이?
아니요, 저희 사촌 형입니다.
아, 사촌 형이시죠? 아, 가족이 다 이게 뭐 발효와 관련이 있네요.
네.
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요.
<laughs>
저희 사촌 형은 우여곡절 끝에 요식업 쪽에 계셨다. 우여곡절 끝에 큰아버지가 마련해 주신 저 청송의 두메산골에서 그 지역 아주머니들과 함께 메주를 이렇게 만드시는 일을 시작을 하신 지 한 15년, 20년 가까이 돼 가시는데, 평소에는 연락도 안 하고 잘 안 모르고 지내다가 된장 만드는데, 메주 만드는데 한번 구경 오겠냐고 해서 가서 이틀 동안 열심히 메주 아주머니들과 함께 같이 만들고 했었습니다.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 실제 술을 만들어 드신다고 했는데 만들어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술이 참 뜻대로 안 돼요. 어느 날은 주변 분들이 오셔서 너무 맛있다고서 이거 막 칭찬을 잔뜩 해주시고 가시고 나서 약간 좀 자만해가지고서 여러 사람들 초청하고서 술을 만들면은 술이 식어지고 맛이 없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잘 되고 어떨 때는 안 되고 하는 것들이 뜻대로 안 되는 부분들도 저는 되게 재밌게 받아들입니다. 제가 블루스를 잘 몰라요. 그래서 저 출입구에 계신 저 컨트라베이스 연주자가 버클리 음대 음악 교수님이세요. 그래서 저분한테 붙들고선 이것도 물어보고 저것도 물어보고 하면서 저하고선 거의 6개월 가까이 소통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진행해 왔는데, 이제 블루스가 12마디라든지 음악이 87 BPM 정도는 통상적인 속도지만 67은 굉장히 느린 속도라는 것과, 그래서 저한테 60 BPM, 67 BPM, 70 BPM 이런 식으로 해서 속도별로 음악 샘플들을 보내주시고, 제가 전시에서 고려인 친구들의 사연을 전달하기에 딱 좋다고 생각하는 저 친구들을 만나고 나서 속도를 정했고, 그 67 BPM에 맞춰서 저분 여기 계신 분들은 그렇게 정해진 룰에 지정했기 때문에 연주는 각각 달라도 시작과 끝은 항상 같은 박자를 맞추게끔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하나의 하모니로도 들릴 수 있게, 사실은 이상적인 것은 한 자리에 다 같이 모여서 서로 눈을 바라보면서 합주를 하는 것이 옳겠지만 각자의 사연들을 담고 싶어서 그렇게 따로따로 진행을 했었었고, 그런 속도감을 가집니다.
또 카자흐스탄 고려인 아이들에게 좀 주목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나요?
사실은 지난 달 강릉에서 개막하고선 지난주에 끝났던 GF라고 강릉 국제 아트 페스티벌에 출품했었던 Syncopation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Syncopation 5번 작품의 연주곡 자체가 피아노 두 대가 서로 마주보고 연주하는 연주인데, 그 작곡 자체를 러시아 군인으로 참여했었던, 그래서 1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에게 포로가 된 고려인들의 육성이 담긴 그런 에디슨 축음기 버전의 녹음본이 있어요. 그리움의 노래라고 해서 digitizing 돼서 2014년도에 나왔었는데, 작곡가분하고 같이 임지선 작곡가님하고 같이 그 곡을 보면서 어떻게 고려인인데 러시아 군인으로 해서 유럽에서 그렇게 끝났을까 생각해보면 그 사정이란 건 내가 알 수 없고 감히 상상할 수 없고, 역사라는 것을 들여다보는 저희의 방식 또한 어찌 보면은 그 피치 못한 사정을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지금 시점에서 어떤 위인이 옳리 안 옳리 같은 현재 입장에서 과거를 바라보는 그런 오류를 범하기는 싫고, 저에게 있어서 음악은 그런 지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다고 생각하고, 그 작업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안산에 와 있고 노안의 러시아 어학원의 임현숙 원장님이 굉장히 그런 고려인들이 한국에 와서 특히 청소년들이 한국말을 하나도 못하는데 일반 학교에 그냥 보내져 가지고서 왕따 당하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기사도 읽었었고, 그래서 그분과 함께 찾아가서 뵙고 그 학교 클래스에도 같이 들어가고, 그리고 방주라고 하는 다문화 청소년 센터의 친구들하고서도 같이 만나게 되고 하면서 사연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이렇게 좀 작품에 소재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체.
아니요, 개별적인 작품들은 다 개별적인 제목들을 가지고 있어요. 피치 못할 사정들과 그리고선 피치 못할 사정들의 블루스 이렇게 보컬이 하나의 세트가 돼서 보여주고 있고, 연주자의 숨소리와 색소폰 연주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작품들을 이 전시장에서는 5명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각자 같은 비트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저 두 분만 연주를 할 수도 있고, 요렇게 컨트라베이스만 연주를 할 수도 있고, 전시장 구성은 항상 다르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저 막걸리 항아리를 제가 강릉의 신주빚기라고 행사가 있습니다. 그게 단오제 시작하기 한 일주일 전에 시장님한테 누룩을 받아가지고 온 동네를 돌면서 신주를 빚겠다고 하는 그런 걸 만들어서 칠사당이라고 하는 데서 저 항아리에다가 술을 빚어요. 그리고선 일주일 뒤에 술이 익고 나면은 그걸 가지고 대관령에 올라가서 이렇게 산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신주인데, 그 신주 단지를 제가 빌려달라고 강릉 단오제 유네스코 <laughs> 문화유산을 관리하신 분들한테 부탁을 드렸는데 어떻게 어렵게 어렵게 빌려서 그걸 제 차에 싣고 제 작업실까지 가서 4층까지 올라가서 <laughs> 거기에서 술을 담갔습니다. 그래서 술 항아리 안에서 찍은 영상이고, 그 술은 다 되고 나서 다시 칠사당까지 천천히 6시간을 운전해서 가서 장정 넷이서 같이 들고선 들어가다가
깨뜨렸어요?
그만 칠사당 문 앞에서 떨어뜨려서 깨뜨렸어요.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그 현판이 있는 이 문지방을 못 넘어가고 그 문지방에서 깨진 거예요. 아, 불쌍하게 신주단지를 다른 술을 만들어가지고 와서 우린 아 도착했다 이제 들어가면 된다 그러고서 왔는데 막상 이 신주단지를 들고 한번 절도 드리고서 이제 술 가지고 들어갑니다 하고 갔었어야 되는데 그냥 서둘러 가다가 그만 깨트려 버린 거죠. 어쩔 수 없. 그래서 사실은 그 이후로 저 항아리들을 만들게 되고 저 막걸리 영상을 저 친구는 미술대학교 학생이에요. 드럼을 치는 친구는 밴드 활동하는. 그래서 저 친구는 블루스 음악을 열심히 2달 동안 학원 가서 배우고 그래서 기본 비트를 치지만 계속 막걸리 기포 터질 때마다 이렇게 예, 그래서 계속 왼쪽 쳐다보고서 연주하고 있어요.
아, 영상을 보면서 하신 거예요? 아니, 싱크를 어떻게 맞췄나요, 그럼?
그래서 아니요, 아니요. 보다가 정상 비트를 쳐야지 드럼은 이 연주자들에게 박자를 알려주는 중요한 건데 박자를 치다 말고 이렇게 <laughs> 막
이 반죽은 이거는 약간 조작한 조작? 이 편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기포는 막걸리 안에 저희가 카메라를 이 항아리 위에다가 세팅을 하고 조명을 줘서 촬영한 거고요.
네. 반죽은
아, 반죽은 저건 타임랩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몇 초마다 한 장씩 찍어서 저걸 앞으로 갖다 들렸다 하면서 제가 연주를 들으면서 저 연주자의 숨소리를 상상하는데, 그쵸.
그건 연주를 먼저 하고 거기 맞춰가지고 하는
저 코이 심슨이라고, 시몬스라고 하는 저 색소포니스트가 굉장히 웅크려서 굉장히 내재적으로 연주를 하기 때문에 저분의 숨소리를 생각하면서 저 발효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 설명할 수 없는 것들 중에 하나는 저 우주라고 생각하고, 사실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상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마이크로 세계라고, 그러니까 발효라는 게 막걸리라는 것들이 균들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안 보이죠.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에 대한 어떤 생각들이나 바실러스 균이 저 메주 안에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것들이지만 우리에게 썩지 않고선 뭔가를 만들어주는 것들에 대한 것처럼 저 우주 또한 저에게 있어서는 이 마이크로와 상상할 수 없는 크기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저기 바틱 천, 저 고려인 친구들이 들고 있는 액자화된 바틱 천을 제가 작업실에서 매일 이렇게 씻고 말리고 하는데, 지난 2월 달에 인도네시아의 수라바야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부이파 선생님이라고 바틱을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가서 배웠어요. 근데 그때 그 부이파 선생님은 자기 아드님과 자주 싸우세요. 왜냐하면 아드님은 화학 공정을 통해서 만드는 바틱으로 쉽게 쉽게 생산을 해냈으면 좋겠는데 엄마는 너무 답답한 거죠. 왜냐하면은 엄마는 망고 꽃 색깔이 봄 색깔 다르고 여름 색깔 다른데 어떻게 그걸 화학적으로 만드니? 라고 하시고, 뭔가 거기에 있는 식물들을 놓고선 짜가지고 거기다가 담그면은 색깔이 참 예쁘긴 한데 화학처럼 확 올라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또 말리고 다시 또 적시고 이 과정을 겪어야 되는데, 제가 갔을 때도 인도네시아의 우기였어요. 그러니까 비 오는데 이게 잘 마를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세월아 네월아 하고서는 뭔가를 해 나가면서 색깔 하나를 그렇게 입혀가는 과정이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한국에서 한약 재료와 이런 걸 가지고서 색감을 내려고 노력을 했고, 이 색깔, 짙은 색깔들과는 그 바틱 재료 제가 색깔 냈던 것에서 채도를 높여서 또 어둡고 채도를 낮춰서 같은 계열로 해서 색깔들을 화면과 함께 맞췄습니다.